딥 다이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일단 고점을 경신하고는 있지만 앞으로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 어떤 전략으로 그리고 어떤 포인트로 시장을 바라봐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분을 약 한 두 달여 거쳐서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겨우 모셨습니다. 자, 소개하도록 하죠. 오늘 이 시간 에이에프더블유 파트너스 이선엽 대표 함께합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모셨습니다.
예. 아유, <laughs> 별 말씀을 다 하십니다.
네, 너무나 바쁘신데 와주셔서 일단 감사 말씀드리겠고요.
예. 예, 불러주셔서 저도 감사합니다. 예.
일단 저는 오늘 약 사십 분간 예, 거의 세미나에 참석을 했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듣는 자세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도 뭐 편하게 질문 주시면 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장이 너도 나도 이 everything 랠리라고 해서 다 올라가다 보니까 너무나 포모가 심한 투자자분들이 많으세요.
예.
이렇게 올랐는데 왜 수익이 안 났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포트를 보면은 반도체가 없거나 그동안 올랐던 조선이 없거나 방산이 너무 올라서 못 샀거나 전력설비 올라서 못 샀거나 이런 투자자분들이 많으신데 혹시 주변에서도 그런 말씀 왕왕 들으십니까?
음, 음. 그럼요. 최근에 이렇게 오르고 나서 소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게, 가장 큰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앞서도 지금 말씀 주셨지만 가격 분납에 대한 이슈 때문인 거예요.
네. 음. 네.
뭐냐면 결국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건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도 뭐 정도의 차이지 느끼고는 계실 텐데, 시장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해서 일단 시장에 진입을 했더니 어, 시장에서 좋다고 했던 기업들은 보안이 너무 오른 거예요.
음. 네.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아, 아직 덜 오른 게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런 기업들을 많이 찾으셨을 거고요.
네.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올라가는 건 또 기존에 또 올랐던 종목들이 더 오르다 보니까 지수는 지수대로 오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거기에 많이 못 미치고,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많이 느끼는 분들이 되려 많은 게 이 시장이라 특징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쵸. 음. 음. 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더 오른다라는 관점에 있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건가요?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요.
어.
지금 아직까지 올라와 있는 여러 가지 관련해서 저희들이 보기에는 여기가 끝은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에이아이에 대한 특징을 정확하게 조금 알고 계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첫 번째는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제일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네. 음.
야, 지금 미국에 있는 너무 이 빅테크들이 에이아이에 대한 과잉 투자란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이게 조만간 끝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어요.
네.
참고로 여러분들 지금 시장은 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때문에 모든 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지피유고, 그 지피유 때문에 엔비디아가 올랐고, 이 지피유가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게 에이치비엠이라는 거고, 그래서 삼성하고 하이닉스가 올랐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돌리려고 하는 게 또 전력이다 보니까 전력기기들이 많이 올랐고, 이게 떨어져 있는 것들이 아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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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아킬레스건이 두 가지인 게 뭐냐면, 첫 번째는 지금 이 에이아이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란 이 어, 우리가 알고 뭐 챗지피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성능이 현재 기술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하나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건 뭐냐면 지금 이 에이아이가 잘 되려면 세 가지 자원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첫 번째 자원은 컴퓨팅 자원, 엄청나게 많은 지피유와 좋은 컴퓨터가 있어야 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그에 상응하는 전력이 있어야 되는데요.
네. 그렇죠.
문제는 이걸 세 가지를 가지고 엄청나게 퍼부어서 지금 성능이 좋아졌는데 이 성능이 쭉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확 좋아져요.
음.
그걸 우리는 특이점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
문제는 왜 좋아졌는지 이유를 몰라요.
갑자기 좋아지는.
이게 문제예요. 그렇습니다.
어.
이게 어느 순간 엄청나게 많은 자원을 투입하다 보면 갑자기 얘가 좋아지다가 조금씩 좋아지다가 갑자기 백 배, 천 배씩 좋아져요.
네. 어.
그래서 지피티가 나온 거거든요.
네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를 하고 있는 기업들은 고민이죠. 음. 내가 지금 먼저 투자를 중단하면, 그렇죠? 내가 먼저 중단했는데 다른 기업은 했더니 갑자기 그 특, 특이점이 또 오면 나는 망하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좋아지는 거에 대한 원인을 알고 이유를 알면 이게 과잉이네 아니네 얘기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AI 기업들조차도 이게 왜 좋아지는지 이 정도 좋아지는지 원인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볼 땐 이게 거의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음.
그래서 지금 만약에 야, 이 에이아이가 되게 과잉 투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의 뭐 특이한 뭐 아마존 같은 경우 빼놓고는 거의 대부분은 경제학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음.
그리고 뭐 다이먼이라든가 이런 은행에서 종사하신 분들이고 아니면 아이엠에프 총리도 마찬가지시고 음.
네.
이분들은 에이아이를 정확하게 안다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산업에 대한 이해가 아직 되지 않은.
그럼요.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없고요.
음.
그냥 말을 그렇게 하지만 나중에 그럴 수도 있죠. 정말 나중에 보면 음, 지나 보니까 그때부터는 과잉이었어요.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끝까지 가봐야 되는지 아는 게 첫 번째. 그래서 지금은 이 빅테크 일곱 개 기업들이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거고, 내가 먼저 중단했을 경우 나올 수 있는 그 이 차, 삼 차 특이점에 대해서 내가 혹시 편승하지 못하면 망할 수 있다라는 이런 우려가 있는 게 여기에 트라우마가 두 번 있었거든요.
음.
첫 번째 트라우마는 뭐냐면 스마트폰 트라우마예요. 음. 이미 아시겠지만 스마트폰이 처음 열렸을 때 에이 그게 되겠어 라고 해서 모토로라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핀란드의 그죠?
네.
노키아, 예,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가 투자를 게을리했다가 결국 어떻게 됐나요?
노키아. 음. 네.
결국은 완전히 도태가 됐죠.
도태됐죠. 음.
두 번째 플랫폼 투자도 마찬가지였죠. 옛날에 우리 구글하고 야후 뭐 이런 기업도 되게 많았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네.
구글 하나로 재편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음. 이랬던 것처럼 이 에이아이도 잘하는 누가 하나가 앞서 나가면 그 하나만 쓰게 되지 굳이 이, 삼 등을 쓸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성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이 무한 경쟁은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본인들도 모르고 저희들도 모릅니다. 분명한 건 당분간 지속될 수밖에 없고, 당분간 지속되면 지피유 수요도 계속 많을 거고 hbm 수요도 계속 많을 거고 거기에 전력 수요도 같이 따라가는 그림들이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이런 점들을 이해하고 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반도체 투자 얘기 최근에는 오픈 에이아이를 필두로 해서 투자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비판의 시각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걸 다 투자한다고? 저게 말이 돼 싶었는데 말씀해 주신 그 흐름, 그 판에서 눈치를 보면서 어, 쟤, 내가 멈추면은 쟤가 치고 올라오는 거 아니야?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건 진짜 관련한 투자가 언제, 얼마에서 멈춘다고 딱 지정을 하기가 어렵네요.
그럼요. 어렵죠. 예, 굉장히 어렵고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비판도 많지만 그 비판도 역시 어, 두 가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음.
하나는 구십구 년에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거든요. 서로 순환해서 막 투자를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야, 이거하고 비슷한 거 아니야?
음. 네.
라는 거고, 두 번째는 야, 저 금액이 경이 넘는데 이게 말이 될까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물론 지나보면 알게 되겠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네.
지나보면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게 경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경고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맞을 수도 있는데 주가는 다른 거잖아요.
음. 그쵸. 어.
그렇죠? 주가는 그게 다 이루어지기까지는 지금도 한 오, 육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릴 텐데 사실 이 시장이 길게 가면 한 이, 삼 년 갈 수 있는 건데 그 이전에 시장이 끝난다고 보고 이 기대를 반영해서 오른다라면 음.
음. 네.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실제와 주가는 괴리가 생길 수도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음. 아, 이게 진짜 늘 이야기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럼요.
특히나 산업에 대한 사이클 전망은 우리가 과거에 우리가 뭐 반도체 얘기할 때 반도체는 산업 사이클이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지만 이제는 그 사이클도 가늠하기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그 얘기도 잘못된 얘기예요.
음?
반도체가 사이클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은 그게 틀린 자체가 아니라 사이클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었어요.
네. 네네. 아.
그런데 어, 오로지 제가 볼 땐 반도체는 사이클 산업입니다라고 얘기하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주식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이에요.
음. 아.
아니, 구십구 년에 무슨 사이클이 있었어요. 그렇죠?
네.
뭔가 반도체라는 건 엄청나게 모든 기술의 혁명일 때 쓰여가는 우리가 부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뭔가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새로운 수요가 창출이 되면 사이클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그동안에 한 십여 년 동안 뭔가 이와 관련된 어떤 새로운 어떤 산업 성장이 없다 보니까, 그렇죠? 경제가 좋을 때 사람들이 컴퓨터도 많이 사고 아니면 스마트폰도 사고 좋았다가 아닐 때, 그래서 그게 잠깐 사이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실제 이걸 사이클 산업으로 자는 것 자체가 굉장히 넌센스예요.
음.
그렇게 되면 지금 사이클은 어떻게 이해할 거며, 그때 또 플랫폼 사이클이 있었을 때 기억하시죠?
음. 네네.
그때 서버 투자한다고 올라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며, 그 이전에 스마트폰이라는 혁명이 나왔을 때 또 어마어마한 어떤 그 수요가 있었었잖아요.
어. 음.
또 구십구 년에도 마찬가지였고 참 많은 사례에서 사이클 아닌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 이걸 사이클 산업이라고 사람들한테 각인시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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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선엽 대표님, 반도체에 대한 뭐 chasm 이야기 뭐 쏙 들어간 지 오래긴 하지만 또 한 번씩 주가가 고점일 때 혹은 이 투자에 있어서 살짝 휘청이면 또 분명히 나올 거고요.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많이 올랐다라는 고평가 논란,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구간에 놓였다라고?
고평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실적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데 왜 고평가입니까?
음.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뭘 실수를 하냐면 가격 보니까 문제인 거예요.
네.
왜 가격을 봐요?
기울기도 무서워요.
기울기를 왜 봐요? 볼 건 뭡니까?
뭐 봐야 돼요?
실적이잖아요.
향후 실적.
그렇죠.
음.
지금 실적도 그렇고 지금 실적도 지난 분기에 전자 기준으로 사조였고 지금 십이조잖아요.
네. 음.
그러면 사조에서 십이조 늘어날 만큼 반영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냥 어 가격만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올랐어, 팔만 원 올랐어. 사실 굉장히 무의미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결국은 가격을 볼 게 아니라 이 가격이 오른 게 합당하느냐 여부를 따져보는 게 중요한 거죠.
음. 네.
그래서 아, 이 정도 올랐고 이렇게 기울기가 급할 정도로 지금 기울기가 급하게 반도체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반도체 가격은 뭐 이십 퍼센트밖에 안 오르는데 뭐 주가가 사십 퍼센트 올랐다. 이러면 고평가 논란이 맞는 거죠.
음.
그렇죠? 실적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좋아지는데 주가는 뭐 사십, 오십 퍼센트 올랐어.
음.
그러면 고파, 고평가 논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반도체 가격이 그거보다 더 올랐고 오르는 각도는 반도체 가격은 그거보다 더 높은 각도인데 이걸 놓고 봐가지고 단순 주가만 놓고 가격이 이러니까 기울기가 이러니까 비싸다라고 하는 논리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 피해야 될 논리다.
음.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어떤 기업들의 가격이 비싸냐 안 싸냐 가장 큰 논리를 찾기 위해서는 실적이 그만큼 뒷받침이 되었는가, 또 앞으로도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가를 놓고 판단하시는 게 합당한 것이, 오른 가격에 또는 오른 기울기에 너무 특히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 그렇죠?
음.
이런 분들은 그런 얘기는 안 하실 거잖아요. 그럼 제가 볼 땐 별로 참고 자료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그 산업 내에서 투자에 대해서 멈출 수 없는 <laughs> 그 이유를 들어봤을 때는 아, 이 사이클이 언제 끝날지 우리가 쉽게 가늠을 할 수가 없고, 그렇다면 관련한 산업에 연결되어 있는 기업에 있어서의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날 구간이 추가적으로 이어질 텐데, 요거 지금 시장 전망에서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에이치비엠 모멘텀 이야기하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업황의 호조가 이어질 것이다 라는 게 우리나라 증권사들의 view거든요.
네.
그럼 아직 육, 칠, 팔 년, 삼 년이나 남았습니다. 지금 주가 삼성전자 구만 원대 후반 거의 십만 전자 다가서고 있죠. 그리고 SK하이닉스도 거의 오십만 닉스에 다가서고 있는데, 그러면 이 주가의 지금 수준에 대해서 두려워할 게 아니라 계속해서 모아가는 전략이 더 유효할까요?
현재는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반도체 전문가도 아니고 뭐 제가 이제 추천하는 개념은 아니지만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며칠 전에 이제 외국계 증권사 유비에스 증권에서 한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음. 네. 음.
보고서가 물론 그게 다 맞는 건 아닙니다만 내년에 삼성전자 이익을 구십 조를 전망을 했고요.
네. 음.
하이닉스를 팔십 조 전망을 했습니다.
네.
어, 구십 조와 팔십 조면 지금보다도 주가 상승폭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건데, 지금 재미있는 건 뭐냐면 올 이 분기 지나서 올 이 분기에 전자가 한 사조 정도 영업이익이었는데 삼 분기에 십이 조 나왔잖아요.
그렇죠. 음.
음. 아무도 전망을 못했어요. 이 얘기가 뭐냐면 지금 반도체를 전망하시는 거의 대부분의 반도체 애널리스트 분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들인데 이전에 삼성전자에서 근무했거나 하이닉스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셨던 분들이세요.
음. 네. 음. 음.
이분들은 뭘 하시는 분들이냐면 반도체 공정을 연구하시는 분들이에요. 그죠?
음.
어떻게 하면 미세 공정을 만들까, 잘 만들까. 근데 지금은 이런 걸 했던 분들이 시장을 읽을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네.
반도체에 대한 수요에 대한 부분들은 ai가 얼마나 확장이 되는지에 대한 이해니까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 개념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다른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반도체 쪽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반도체 수요를 부르고 있다. 왜냐하면 최근에 어, 어디부터 이게 시작된 거냐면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불과 얼마 전에 야 이게 어, 에이치비엠 이거 추론이란 거 엄청나게 하다 보니까 또 이 추론 과정 속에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학습하다 보고 추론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서버가 좀 감당이 안 되는데라고 해서 아마 아시겠지만 에이치디디라고 불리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또는 낸드 플래시 가격이 먼저 오르기 시작했었을 거예요.
음.
그러고 났었더니 이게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음. 기존에 있던 서버도 다 갈아엎어야 될 정도로 사이즈 업그레이드가 필요했던 거고요.
네네. 음.
이걸 계산했던 분들이 아무도 없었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한 건데 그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현재 이렇게 나온 거 이상으로 우리가 또 뭐 나올지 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분명한 건 지금 의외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반도체의 수요가 우리도 예상치 못한 시점에서 정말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인 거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 ai에 대한 투자 방향이 어떤 쪽으로 자꾸 뭐가 부족해지고 어떤 것도 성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계속 수요가 있어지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볼 때 초점을 맞추실 필요가 있는데 점 계속해서 자꾸만 가격만 놓고 뭐 피이알이 얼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음.
음. 음. 네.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가리면서 사지도 못하게 만들고, 그렇죠?
음.
수익이 나는 걸 중간에 잘라버리게 되는 역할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네.
특히 주식시장은요, 음. 경제하고 다릅니다.
음.
여러분들 경제라는 건 좋고 나빠짐이죠.
네.
그렇죠? 그다음에 우리 경제가 안 좋아지면 무엇으로 좋아지게 만드느냐, 음. 이런 것들이 경제라고 보시는데 주식시장은 변화를 반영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크면 클수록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시장에서는 경제학 하시는 분들의 얘기는 안 듣는 게 맞아요.
음.
제가 장담컨대 그 얘기를 들어서 도움을 받으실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네.
다만 <laughs> 이건 좀 다른 얘기예요. 이게 좀 오해가 있으실 수 있는데 경제를 하신 분들의 얘기는 맞아요.
네. 어.
그분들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또는 우리 경제에 대해서 고민하기 위해서는 들어야 되는데 주가는 다른 거란 얘기입니다. 근데 많은 투자자분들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경제와 주가를 동일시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경제가 이렇게 안 좋은데 주가가 좋은 게 맞아?
네.
경제가 앞으로도 어렵다는데 주가는 너무 오른 거 아니야? 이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이걸 분리하실 수 있는 분이면 보셔도 되는데 그걸 분리하실 수 없는 분들이라면 오히려 기업의 이익에 그다음에 기업의 또는 산업의 변화에 집중하시는 게 맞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흘러가다가 그 산업에 있어서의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를 지금 시점에서 모릅니다. 모르는데 그 모르는 것이 긍정적으로 우리가 알지 못했던 내용들이 발현이 될지 또 그 사이에 어떠한 우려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지금 우리가 내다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계속해서 반도체에 있어서의 앞으로 향후 시장에 대한 기대감, 산업에 대한 기대감은 열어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보통 하나 이제 지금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잖아요. 그 산업혁명이 한번 시작돼서 이게 활짝 꽃을 피우려면 일, 이 년이 아니지, 뭐 오, 오 년, 십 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굉장히 길게 하고요.
네.
특히 에이아이가 이렇게 나올 줄 아무도 몰랐어요. 그걸 알았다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포기하진 않았겠죠.
그렇죠.
이 에이치비엠을 제일 잘하던 게 삼성전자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불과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가 이렇게 개화하기 딱 일 년 전에 그만뒀으니까 일 년 뒤도 못 알아봤다는 얘기인 거고, 그건 전자의 잘못이 아니라 누구도 모르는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
음. 그렇죠. 음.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만 정자, 오십만 닉스에 대한 부담보다는 이 산업에 있어서의 사이클이 확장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사실 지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에이아이가 접목된 분야가 뭐 얼마나 많냐 싶으면은 뭐 우리가 사용하는 지금 뭐 ai 관련한 그런 어플리케이션 말고는 아직까지 산업에 엄청나게 확장이 됐다라고 보기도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왜 안 되는지가 더 중요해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음.
지금 뭔가를 적용을 하려면 그 다음번 나오는 성능이 너무 좋아져서 적용을 하나만 해요.
네.
그래서 지금 미국 쪽에서는 어떤 얘기도 많이 들리냐면 어, 이번에 에이아이들 때문에 스타트업들이 전부 다 고사하고 있다.
어. 네.
예를 들어서 지피티 버전이 새로 나왔어요.
음.
이걸 가지고 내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요.
음.
꽤 유용해요. 그런데 그 나온 그 다음 한 두서너 달 뒤에 나오는 지피티 새로운 버전이 내 비즈니스 모델보다 훨씬 더 좋은 어떤 것들을 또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와 관련된 여러 비즈니스 모델들이, 모델들이 지금 없는 건 아니지만 이게 날이 가면 갈수록 와, 기존의 건 뭐 굳이 안 써도 될 정도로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그 개선되는 속도가 몇 년이 아니라 거의 두세 달, 그러니까 한 분기 정도 이렇게 시차가 있다 보니까 지금 그 어떤 스타트업도 내가 이걸 가지고 뭘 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그러면 대표님, 반도체에 지금 편중된 주도주로서의 시장의 리더 역할은 앞으로도 계속 될까요? 지금 꽤 많이 편중이 돼 있는데.
아니죠. 어, 얘들이 많이 올라서 그렇지 실제 올해 반도체 별로 안 올랐어요. 얘들은 그냥 이번에 조금 오른 정도인 거지 뭐 그 이전에 지금 우리 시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했던 기업들이 음.
네.
여전히 주도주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그 기업들도 수익률이 시간을 지나보면 반도체보다 나으면 나았지 덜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